안녕하세요. 부자고양이입니다. 여러분, 돈을 관리할 때 가장 중요한 습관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기록입니다. 부자들은 감으로 돈을 다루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숫자로 다스리죠. 첫째, 부자들은 돈의 흐름을 모두 기록합니다. 오늘 어디서 얼마를 썼는지, 어떤 수입이 들어왔는지 단 한 푼도 그냥 지나치지 않아요. 이 습관이 쌓이면 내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한눈에 보이게 됩니다. 둘째, 기록은 단순한 메모가 아니라 패턴을 읽는 도구입니다. 불필요한 소비가 반복되는지, 자산이 어디로 몰리는지 기록을 통해 명확히 알 수 있죠. 이 과정에서 감정적 소비를 줄이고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 부자들은 기록을 토대로 계획을 세웁니다. 이번 달 예산을 어떻게 짤지, 어느 자산에 투자할지 모두 기록에서 출발해요. 결국 기록은 단순한 가계부가 아니라 미래를 설계하는 지도가 되는 겁니다. 정리하면 돈은 감정이 아니라 숫자로 다스려야 합니다. 부자들의 공통점은 철저한 기록, 그리고 그 기록에서 얻은 통찰이에요. 부자고양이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부자의 길에 가까워지는 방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